얼굴 처짐 때문에 오늘 실 리프팅을 받으러 왔는데 실 리프팅 잘한다는 그 메이드미 검색해가지고 왔거든요. 이게 콜라겐 생성도 되고 자연스럽다고 해가지고 상담받으러 왔습니다. 잘 돼야 될 것 같은데 이쪽 up이 좀 됐으면 좋겠거든요. 이렇게 됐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뭐 어떤 상담 좀 도와드릴까요?
여기가 좀 처져 있어가지고 팔자 때문인지 여기를 좀 넣고 싶어가지고 상담을 받으러 왔어요.
음, 음, 살짝 웃어볼까요? 그렇죠. 좀만 더 웃으면. 요렇게 했었을 때, 요런, 가만히 있을 때 약간 요런 느낌으로.
네. 좋아요.
그래서, 예, 이게 중안부 월작 시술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웃상 수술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예.
여기가 1인 대기실이고 되게 넓고 프라이빗한 방이에요. 이렇게 좌석도 편하게 있고 전신 거울도 있는 방입니다. 그래서 편하게 대기하면 돼요.
일단 이제 시술하는 게 대해 설명을 조금 드리고 시술할 건데, 앞부분 이렇게 들고 보시면 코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하고 왼쪽이 사람마다 조금씩 달라요.
네.
코를 기준으로 보면 거의 비슷하긴 하신데 살짝 차이가 나요. 이렇게 보면 앞광대 쪽에 보면 여기가 조금 넓어요.
네.
여기보다는. 그리고 이쪽이 살짝 뒤로 들어가 있고, 여기는 전체적으로 살짝 나와 있고. 그래서 이제 요거는 제가 왜 설명드리냐면 살은 뼈 위에 뜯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팔자 모양, 벌키한 거 이런 것들, 인디안 주름 이런 게 좌우가 조금씩 달라요. 여기가 조금 더 심해요. 주름도 그렇고 여기가 좀 들어간 것보다, 그죠? 그거는 근본적으로는 뼈가 좌우가 조금 달라서 그렇다. 눈 사이즈도 보통 좌우가 조금 달라요.
네.
환자분 여기가 조금 더 커 보이는데 어쨌든 그거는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맞추려고 노력을 하긴 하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좌우가 다른 거는 저희가 뼈 수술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시술로도 약간 차이가 있다. 요거 설명을 드릴 거고, 시술은 세 스텝으로 할 건데 처음에 디자인을 좀 할 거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마취를 할 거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시술을 진행할 건데, 마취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릴 건데 저희가 마취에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려요.
네.
왜 많이 걸리냐면 멍 안 들게 하거든요. 그리고 통증 두 가지 때문에 마취하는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리는데, 그래서 저희가 조금 덜 불편하게 기구를 두 개를 사용을 해요. 이 기구를 사용하면 멍하고 통증에 도움이 좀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적용해서 시술을 진행할 거다.
지금 시술하고 왔는데 여기 붙인 거랑 여기 조금 밖에 없고 붓기랑 멍은 아예 없어가지고 만족스러워요. 살짝 올라간 느낌인데 효과는 한 달 정도 있다고 했으니까 한 달 기다리면 효과가 더 나타날 것 같아요. 지금 집 온 상태인데요. 지금 붓기도 완전 없고 멍도 완전 없는 상태입니다. 여기 아까 맞은 자국. 그리고 이제 한 달 정도 경과를 보고 3달쯤에 효과가 난다고 해가지고 그때 한번 다시 보기로 했어요.